메비우스는 저그를 피해 다른 곳에 자리를 잡고 다시 활동을 시작했어. 다른 유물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냈다더군. 티폰이라는 작고 예쁜 행성이야. 여기로군. 티폰 행성이야. <laughs> 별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네, 감지 결과는... 잠깐, 뭐지? 티폰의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갑자기 500% 증가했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나 침착해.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건가?
몇 시간 안에 태양이 폭발할 겁니다. 그 사이에 행성은 불바다가 될 겁니다. 화염파 때문에요.
불이라. 왜 항상 불인가?
다행히 행성에서 상당히 큰 저장소를 발견해서 보급고는 따로 필요 없을 듯합니다.
듣던 중 다행이군. 유물은 어디에 있나?
바로 저기야. 프로토스 진영 한가운데 버티고 있지.
건물의 이동 기능을 활용하면 화염파가 도착하기 전에 다른 곳에 재배치할 수 있겠어. 다만 움직일 수 없는 건물은 모두 회수하면서 다녀야겠군.
정말로 저기 내려갈 생각이야?
자, 가자고. 태양이 폭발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어.
뭐 빨리 유물을 찾아서 여길 뜨자고. 칼날 여왕이 또 나타나기 전에 말이야.
네, 갑니다. 장전 완료. 진입 중.
아이, 저놈 자외선 차단제를 가져왔겠지?
스완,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요?
좀 들어보라고. 내가 괜찮은 걸 가져왔지. 밴시, 지상군을 날려버릴 수 있다고. 게다가 은폐 기능도 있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네?
아이고, 프로토스 광자포를 조심하게. 저건 은폐 상태인 밴시를 찾아낼 수 있다고.
수신 중. 네? 이상무.
좋았어. 자, 기지를 세우고 작전을 실행하자. 유물을 가져와야지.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언제?
출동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화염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신 중. 이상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제임스 레이너, 니놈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의 성물을 모독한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나 이런 또 탈다림이야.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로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실히 끝내죠. 맡겨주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듣고 있어요. 이상무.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듣고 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 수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통신 상태 양호. 네, 갑니다.
무슨 일이죠? 예.
뭐라고 하셨죠? 장전 완료. 이상 통신 상태 양호. 간단한 이상 듣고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뭐라고 하셨죠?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이상무. 좋았어.
다음은 누구니?
네, 안 좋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듣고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통신 상태 양호. 터빈 출력 최대로.
자, 다들 들었지? 가자.
중상.
이번 다음은 기다리고
듣고 있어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경고. 화염파가 곧 도착합니다. 기지를 옮겨야 합니다.
동쪽에 탈다림 전초기지가 있습니다. 기지 이전에 아주 적합한 장소죠. 놈들을 처치하고 거길 기지로 삼으시죠.
예.
명령을
뭐라고 하셨죠?
네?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수신 중. 듣고 있어요. 이상무. 맡겨주세요. 출동 중. 확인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통신 상태 양호. 알았다, 오바.
무슨 일이죠? 네. 아, 예. 계속하세요. 네. 가자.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듣고 있어요.
탐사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엔진 소리 죽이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네? 네? 수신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듣고 있어요. 그렇게 하죠. 장전 완료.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출동 중. 이상무. 듣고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이상무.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뭐라고 하셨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듣고 있. 통신 상태 양호. 수신.
다음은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상무.
다음은
통신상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뭐라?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어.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수신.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다음은 누구?
탈다림 기지를 정리했으니 이제 잠깐 숨 좀 돌리겠군.
우리 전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아. 너희의 파멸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죽음을 각오해 기쁘게 전진할 것이다.
출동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물러서.
후방 지원 대기 중.
통신사 수신 중.
에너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이번 자,
이상무.
출동 준비 완료.
뭐라? 네? 간단한 이상무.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이, 계속하세요.
Mayday, Mayday. 듣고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중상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 받아.
치료 순서를 정한 대기 상태와 증상.
안 좋은.
자, 빨리 빨리.
듣고 있.
자, 이번엔 확실하게.
나요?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 기다리고 이번엔.
수신 중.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라고?
자, 다음은. 야! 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그렇게 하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광물이 부족.
탐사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듣고 있어.
좋습니다. 시작. 영 수신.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다음은 누구니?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Mayday, Mayday.
갑니다. 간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좋아, 유물을 손에 넣었다. 짐들 챙겨, 여길 떠나자.
우리는 우주 끝까지 이놈을 쫓을 것이다. 이놈의 불경스러운 행위는 천벌을 주고 마땅해.
약속한 좌표에 도착했는데 연락이 없습니다. 메비우스함이 도착하지 않은 듯합니다.
이상하군. 늦을 녀석들이 아닌데.
대장님, 자치령 함대입니다. 맹스크의 기함도 있고요.
하느님 맙소사.
저쪽 보호막은 꺼져 있습니다. 이거 불안한데요?
맷, 기함 옆에 갖다 대고 통로 연결해.
사령관님, 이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혁명 좋아했잖느냐, 애송아. 지금이 기회다.
뒤로 돌아 아크튜러스. 이때를 기다려왔다.
우리 아버진 여기에 없소, 사령관. 나는 발레리안 맹스크, 메비우스 재단의 주인이지. 재단을 통해 당신을 움직였고.
내가 왜 널 살려줘야 하는지 말해봐.
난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걸 줄 수 있으니까. 사라 케리건을 구할 기회를. 당신이 모으던 그 유물, 실은 젤나가일 것이야. 그 유물이 있으면 케리건을 칼날 여왕으로 변화시킨 감염 과정을 되돌릴 장치를 만들 수 있지. 당신은 케리건과 가까운 사이였고 지금까지 살아남았어. 케리건의 수법을 잘 알고 있지. 그리고 무엇보다 케리건을 되찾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사람이고.
대장님, 진심으로 발레리안과 거래할 생각은 아니시겠죠?
왜? 내가 보기엔 끝내주는 거래인데 케리건을 사람으로 되돌려서 머리에 총알을 한 방 먹이면 과거는 깨끗이 정리하고 지갑은 두둑해지겠지.
멋대로 넘겨짚지 마, 타이커스.
차행성을 공격한다니 그건 자살 행위입니다. 애인을 되찾으려고 대원들을 사지로 내몰 셈입니까?
이건 우리만 걸린 일이 아니야, 맷. 개인적인 문제도 아니고. 이건 우리에게 찾아온 단 한 번의 기회야. 난 이 기회를 잡겠어.
그럼 어느 쪽인가, 지비? 케리건을 되찾는 거야? 아니면 끝장내는 거야?
이건 내가 결정할 문제야. 너희 둘 다 준비할 게 많지 않아? 어서 시작해.
안녕하십니까. UNN의 케이트 로겔입니다. 자치령의 군사 전문가들이 혼란과 안도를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변경에서는 공격이 계속되고 있지만 자치령 중심부를 향한 저그의 공세는 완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우리 장병들이 정말 잘 싸워줬습니다.
네, 그렇죠. 한편으로는 저그가 자신들이 노리던 무언가를 손에 넣었거나 아니면 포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인지는 영영 알 수 없겠죠.
네, 가장 빠른 뉴스 UNN이었습니다.
새 친구를 사귀셨다 들었는데 발레리안이란 그 아이 보기보다 강합니다. 아버지가 코프룰루를 정복하는 동안 혼자 살아남아야 했거든요.
발레리안 말로는 이걸 다 모으면 케리건이 옛 모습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하던데. 가능한 일이요?
그동안의 자료를 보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 유물은 프로토스 에너지를 흡수하는 것 같아요. 저그에게도 똑같은 효과가 있다면.
가능한 거요, 아닌 거요? 확실한 대답이 필요하오.
불가능하다고 하면 믿을 건가요? 이 유물이 진짜 어디에 쓰이는지는 그걸 만든 자들밖에 몰라요. 그리고 그 자들은 사라진 지 오래라고요. 짐, 우리가 자치령과 손을 잡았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케리건을 잡을 기회요. 그리고 어쩌면 잘못된 걸 바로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난 악마와도 거래할 준비가 돼 있어.
바로 그것 때문에 걱정이 돼요. 당신이 누구인지 잊지 마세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믿고 있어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뭐가 문제죠, 스완?
뭐가 문제냐고? 자네가 지금 손잡은 사람이 누군지 알아? 맹스크야. 여기 있는 대원들 모두 친구, 가족을 맹스크에게 잃은 사람들이라. 이제 우리 맹스크의 계략에 걸린 거야. 모르겠어?
그런 얘기는 꺼내지도 마세요. 전 무조건 할 겁니다.
대장님, 부세팔루스에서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발레리안 왕자가 통신 대기 중입니다.
정말 이래도 되겠나? 맹스크가 자네를 노리고 있다고. 분명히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자네를 칠 거야.
맹스크는 내가 알아서 해, 타이커스.
그래도 조심하라고, 친구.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끼기 싫으면 어서 네 몫이나 챙겨서 떠나버려.
대장님, 이 동맹은 뭔가 잘못됐습니다. 누가 봐도 함정입니다.
맷, 나도 다 생각이 있네. 날 믿고 따라오게.
맹스크와의 싸움에 이제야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칼날 여왕을 쫓다간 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갑니다.
이건 맹스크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 차행성에서 잘만 하면 수십억 명을 구할 수 있다고. 수십억 명. 맹스크는 나중에 처리해도 늦지 않아.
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자넨 내 명령을 따르겠다고 했어. 이제 와서 마음이 바뀌었다면 당장 내 함선에서 꺼져.
대장님.
아, 레이너 사령관. 차 행성 원정에 대해 이야기를 좀 나눠야.
지금 이게 얼마나 위험한 장난인지 아나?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지?
지금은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왜 아버지가 당신을 죽이고 싶어 하는지 알겠군.
질문에 대답해.
모두 내가 아버지처럼 훌륭한 황제가 될 수 있을까 궁금해하지. 하지만 난 그걸로는 만족 못해. 더 나은 황제, 더 나은 인물이 될 거란 걸 증명할 거요.
별로 어려운 일 같지 않은데.
인류 역사상 최악의 학살자를 잡아 사람으로 돌려놓는다면 그것도 악명 높은 짐 레이너와 손을 잡고 말이오. 충분한 증거가 되지 않겠어?
난 네 계획을 위한 한낱 도구란 말이군.
당신이 원하는 걸 얻을 텐데 문제 있어?
없는 것 같군.